주말 등장. 티비를 보다 보면 자동차 보험이든 암보험이든 보험 광고가 되게 자주 나오는데 처음엔 유명한 배우나 아나운서가 이게 어떤 보험인지 상황극까지 보여주며 엄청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강조해서 설명해줘. 그리고 광고가 끝나기 직전에 갑자기 다른 목소리가 등장해서 보험 약관을 속사포로 설명해주고 광고를 끝내버리지. 이건 광고를 만들 때 보험사가 꼼수를 부린 건데 보험업법 제구십오 조에 따르면 약관과 보장사항, 권리, 지급 제한 조건에 대해 명백하고 알기 쉽게 고지해야 할 의무가 있거든. 당연히 광고로 좋은 점만 부각하고 싶지만 법이 저러니 어쩔 수 없이 깨알 같은 글씨에 속사포로 빠르게 말하고 넘어가는 거야. 게다가 약관은 법적이고 전문적인 용어들이 많잖아. 천천히 들어도 한 번에 이해되지 않는 단어들이 많은데 이걸 주르륵 읽어버리니까 시청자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가입하는 경우도 많아. 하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 이런 광고는 보기 힘들어졌거든. 이런 문제점을 인지한 금융위원회는 계약자에게 불리한 내용을 광고할 때 음성 속도를 동일하게 하는 보험업법 시행령을 개정했어. 이젠 글씨도 예전보다 오십 퍼센트 키워야 하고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야 하지. 또 노래방처럼 말 속도에 따라 글의 색을 변하게 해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. 이러나 저러나 보험이 너무 어렵다면 그냥 종신 변액 들어간 보험은